열탁 열탁. 네, 다 그냥 몸만 가시면 돼요. 심판 혹시 있으면 이태림 씨 끝났어요?
파이팅!
김미진, 이재봉, 김주호 이탁 출전하세요. 김미진, 이재봉, 김주호 이탁 출전하세요.
뭐 어떻게 같은 이재봉 옷을 입었어?
네?
옷을 같은 옷을 입어.
같은 라인이.
어?
둘이 같은 라인.
같은 나이?
라인이라고. 같은 동호회.
어. 여기도 일부요?
아니요, 4부.
4부?
일단 열탁 끌어오겠지.
네, 끊어있어요. 바로 가서 아까 끈 것 같은데?
라인하고 만났어요?
이재봉이하고 이재봉.
라인하고 지금 만났어요?
아니잖아요.
수민님 이겼어요, 수민.
올해는 형님 이쪽에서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 이게 낫지. 응?
심판 보시는 분이
영자 언제 형님 심판 보시는 분 이긴 것이 아니야?
심판 보신 분?
그지?
아, 모르겠어, 나 이름은. 저 10장 맞아. 10장 맞아.
은성아, 최은성, 이쪽 가서 심판 봐줘, 심판. 너는 뭐하냐?
아, 해. 아무나 이겨라.
잘 잡히더라고요.
뭐야?
비교가 잘 잡혀.
이게 업데이트 한번 하고 가서
재봉이 쫄았다.
나도 잡네, 이렇게 해서.
좋아.
성철아, 포리파스 있냐? 어, 나이 어린 것 같아. 내가 더 어린데.
스물.
아, 나이가 어리니까 좋아.
재봉이 쫄았다.
좋지. 그렇네.
나 가자. 아까 이거 진행하신 형님이 소스를
그래.
너무 힘들더라고. 지금 그걸 빼고
시간 몇 시야?
다
그게
하면서 품위를 쳐야 돼.
주호야, 밥 내기 했어?
이게 좋아하네.
봤어?
좋아해, 이게.
확실히
네?
알았어, 알았어.
대호야.
이거 수비 더 붙이던가?
아니야. 어떻게 떨어졌냐? 어?
아, 여기 아쉽게 졌어, 지금.
누구한테 졌냐?
연성호, 김연정.
여기 앉아 계시네.
어. 아니, 잘, 그거,
나는 여기 이렇게
잘 하다가 이걸, 어?
이겼다.
급했어, 급했어.
아, 그게, 커트주고, 쇼트하고 가볍게 가야지.
정민이 누가 동찬이 이겼어? 네. 왜 이렇게 빨리 끝났어? 네? 왜 이렇게 빨리 끝났어?
얼른 넣고 이거 얼른 넣어야 돼.
어?
자.
오, 좋아.
이렇게 물 한잔 마시고. 김주현 씨가 어느 부당 하셨나요? 김주현 씨가 올라서 여기.
와.
에어스프레이 갖고 계시고. 파스.
새로 이거 없냐?
자기사 네가 아플 리가 없다.
아.
임상덕, 김주원 7탁 출전하세요. 심판 한번 모시고 가세요. 7탁 거기 있잖아요. 심판 한번 거기서 좀 받으려고 그러시고.
나이다.
자, 화이팅 하십시오.
누구, 너? 그래서 항상 그런 생각 가지고 있어야 돼.
안 되겠다.
너 1라운드부터 공연장
나는
맞아.
여기까지 한 번도 안 해봤어. 해말다로, 진짜.
조금 앞에 깜짝 떨어지면
그런 게 에이스가 3부
유정현, 주진국, 임동오 6탁 출전하세요. 유정현, 주진국, 임동오 6탁 출전하세요.
아하, 흔들린다, 흔들려. 집중, 집중.
너는 이런 거 좋아하는 거야.
레이스 보면서 선수들이 나이 때문에. 아, 나이스.
다 빨려 그냥 다 빨려. 와, 엄마.
아, 선택 화이팅. 한번 버텨봐, 선택 형. 어.
와, 엄마.
아니야. 응?
내가
그러지. 네가.
좋아하겠네.
아, 아, 너 올린다.
뽕을 그냥 너무 세? 나는 세 번까지 가서 형은 두 번밖에 못
여자 진3년. 아, 누구 선배?
재봉이가 밥 사겠네.
네? 이렇게 빨리 선택.
재봉이가 나이가 몇 살이냐? 25. 여기는 20. 너는 32. 알았어.
어, 떼용 좋아. 3, 4 가자, 떼용.
내가 이기고 올라오면 야랑 붙었구만.
그래.
아니, 세. 나야.
그거 하고 있잖아. 얘가 일단 먹고 그래.
얘가 일단 돼?
못 해. 이거 어떻게 안 해?
요건 이름 뭐야? 동생 이름은? 조. 재봉이라 돼 있네.
빌려면 지어서
아, 깜짝이야. 난 재봉이가 재봉이를 붙이길래 그 옷을 입고 같아.
맨날 맨날 제보 입고 있구나.
아, 선택.
와, 이겨버리네.
버텼어. 이선택 화이팅. 원점상 선택.
와우! 와우!
끝났어?
아싸, 재봉이 안 올라오면 내가 이긴다.
지금 밤내기라.
응. 영자 누님 나랑.
예.
나이스. 와, 선택 멋있다. 근데 집에 가, 좀.
최영훈, 한상길, 안형찬 3탁 출전하세요. 최영훈, 한상길, 안형찬 3탁 출전하세요.
공에다 치는 걸 준비를 해야지. 형 안쪽으로 뛰.